황주 하면 또 황주 축제가 빠질 수 없겠죠. 황주의 고향 절강성 소흥시에서 매년 열리는 소흥 황주절이란 축제가 있는데, 소흥 황주절은 소흥 황주 문화를 홍보하고 국내외에서 황주의 지명도와 인기를 확산시키기 위해 천구백구십일 년에 시작됐습니다. 중국의 소흥 황주절은 황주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어 황주의 문화적, 역사적인 행사와 전시가 펼쳐지지만 실제로는 경제적 색채가 매우 강한 대규모 종합축제입니다. 황주에 관한 지난 영상에서 공을기에 관해서 몇 번 언급을 드렸는데, 우리나라에도 공을기라는 이름을 가진 식당이 있던데요. 메뉴에 보니까 절강 음식은 동파육과 항주 소룡포 정도만 보입니다. 절강성 하면 황주, 황주 하면 공을기 이렇게 연상이 되는데, 공을기란 타이틀을 단 식당에 절강성 음식이 많이 보이지 않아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